한 줄기 눈물도 없이. 박인환. 음산한 잡초가 무성한 들판에 용사가 누워 있었다. 구름 속에 장미가 피고 비둘기는 야전병원 지붕 위에서 울었다. 존엄한 죽음을 기다리는 용사가 대열을 지어 전선으로 나가는 뜨거운 구두소리를 듣는다. 아, 창문을 닫으시오. 고지탈환전, 제트기 박격포 수류탄. 어머니, 마지막 그가 부를 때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옛날은 화려한 그림책, 한 장 한 장마다 그리운 이야기. 만세소리도 없이 떠나 흰 붕대에 감겨 그는 남 모르는 토지에서 죽는다. 한 줄기 눈물도 없이 인간이라는 이름으로서 그는 피와 청춘을, 자유를 바쳤다. 음산한 잡초가 무성한 들판엔 지금 찾아오는 사람이 없다.